시몬스 그로서리 프로젝트는 코로나 이후로 사람과 사람 또 지역이 너무 이제 단절돼 있어서 서로 로컬과 로컬끼리 만나는 socializing 프로젝트입니다. 거창하게는 뭐 지역 상권에 좀 활기 불어넣는다 뭐 이런 뜻도 있지만 그런 거보다는 우리는 이제 이천이고 여기는 made in 부산이고 즐겁게 어울리는 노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지난번에 하드웨어스토어 부산에서 했을 때 발란사랑도 협업을 했었는데요. 그때 저희랑 되게 재밌게 잘 놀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옆에 버거샵이 또 있었어요. 음식도 너무 맛있고 그들의 그 컬러도 너무 예쁘고 굳이 그들이 꾸미려고 하지 않는데 되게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 저희가 어쨌든 침대 회사이기 때문에 좀 무거운 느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몬스라는 브랜드가 그냥 되게 작은 일상에서도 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조그만 게 되게 많이 들어가 있었으면 했어요. 작은 브랜드 하나라도. 되게 사소한 제품들까지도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
왜 안 될까요? <laughs> 시몬스라는 브랜드 culture pool 안에서 소비자뿐만이 아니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호흡을 하는 과정인 거고, 또 그 안에서 이렇게 재밌게 지내는 행위 자체가 브랜드 가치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이러한 액티비티들은 회사 안에 있는 그냥 저희의 어떻게 보면 DNA입니다. 이게 딱 오프라인만 집중하는 게 사실은 아니고 비대면이 우리 일상이 되면서 로컬, 이 생활 반경이 로컬 안에 많이 묶여 있거든요. 또 오프라인, 이렇게 피지컬한 공간에서는 로컬 안에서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우리가 액티비티를 한다면 사실 이런 행위들이 디지털 세계에서 다 퍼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오프라인 따로 구분될 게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커뮤니케이션 툴의 차이기 때문에 사실 컨텐츠는 하나인 겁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스럽게 재밌게 그냥 부산이라는 해리단길이라는 이 공간에서 노는 거고, 이게 퍼져나가는 과정은 분명히 온라인에서 더 액티브하게 퍼질 것 같습니다.
어렵게 다가가지 않고.
네, 힘 빼고. <laughs>
<laughs>
네, 해운대니까 해운대 바닷가 근처에 있는 이 우일맨션 공간 안에 저희 약간 그 안에 스며들어 있는 슈퍼마켓 느낌 생각하면서 좀 컨셉 잡았거든요. 그래서 컬러도 약간 여름이고 좀 밝은 색으로 해서 좀 레드도 많이 들어가고요. 레몬색도 많이 써서 조금 꾸미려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여기 공간 자체가 grocery store라는 컨셉이긴 해서, 하지만 이게 딱 그 식료품 전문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패키지부터 약간 그런 것들 grocery 느낌이 날 수 있게끔 저희가 제작했습니다. Made in 이천 컨셉으로 제작한 쌀을 하드웨어 때부터 저희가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번엔 또 특이하게 저희 로고를 더해서 한 번 더 made in 이천을 알릴 수 있어서 저는 이 쌀을 되게 애정하고 있습니다. 귀엽지 않나요, 이거?
이거 쌀 맛있어.
<laughs>
저희가 이 grocery store를 시작하게 된 컨셉 자체도 주변 상권들과 같이 협업해서 같이 상생할 수 있는 socializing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편하게 놀러 오셔서 주변에 맛있는 밥집들도 좀 이용하시면서 저희도 같이 이 여름을 재밌게 보내시라고 예쁘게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 시몬스하고 같이 놀아주세요.
놀아주세요, 시몬스와 함께. <laughs>
And I wish I would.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baby. Everybody watch out. Last call for some alcohol. And don't forget to tip. The sun went down, but we still.